많이 쓰여지는 거는 로타리 6보예요. 로타리 6보를 한번 배워볼게요. 자, 뒷발, 앞발, 셋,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을 후진, 다섯, 여섯. 또 뒷발, 앞발, 셋, 넷, 다섯, 여섯. 뒷발, 앞발, 셋, 넷, 다섯, 여섯. 자, 뒷발, 앞발, 셋, 넷, 다섯, 여섯. 요걸 제일 많이 써요. 요거 부루스가 이제 로타리 6보를 제일 많이 써요. 이게 기본 베이직처럼. 실전에서는. 네, 배우실 때는 이렇게 side step, open step을 잘 하실 줄 아셔야 되고요. 실전에서 이걸 제일 많이 쓰니까 많이 연습해 주세요. 자, 남자가 밀면 오른발 뒤, 남자가 이렇게 서 있다가 남자가 밀면 오른발 뒤, 당기면 왼발 앞으로, 그 다음에 셋, 또 돌려줄 거예요. 넷. 그 다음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거를 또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로 해야 이게 여기가 남성의 오른팔이 한 60% 리드 한다고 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남성이 몸이 전진하게 되면 이 팔로 여성을 이렇게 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은 뭐 많은 힘이 필요해서 리드가 되는 게 아니라요. 이 팔을 한 번만 그냥 제자리에서 한 번만 이렇게 돌려보시겠어요? 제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회전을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성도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예. 이게 텐션이에요. 이게 텐션이에요. 그냥 지금 손으로 팔로 이렇게 여성을 이렇게 흔든 게 아니라 내 몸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여성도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맞물려, 이렇게 좀 견고하게 물려 있으면, 예, 서로가 이렇게 좀 연결이 돼 있으면 남성이 몸만 이렇게 가슴만, 남성이 가슴만 이렇게 돌리게 되면 여성도 같이 돌아가요. 자, 이게 리드의 원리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진하게 되면, 자, 전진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전진, 다시 그냥 전진, 뭐 특별한 신호 없이요. 그냥 전진, 전진. 그리고 당겨가보세요. 당겨. 그러면 그냥 몸만 왔다 갔을 뿐인데 여성하고 연결이 돼요. 그 다음에 또 셋, 넷. 그 다음에 또 이제 전진하면서 이제 여성을 밀고 가게 됐어요. 여성. 그 다음에 하나, 둘. 지금 이 발에서 보듯이 서로가 발이 맞물려 가요. 피해 다니는 거 없습니다. 네, 천천히 해보실까요? 다섯, 여섯, 다. 하나, 둘. 자, 이렇게 서로가 발이 여성이 이렇게 피해 다니는 거 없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가운데로 서로가 맞물려 갑니다. 자, 다시 보실까요? 전진, 후진, 그 다음에 가운데로.
자, 이렇게 지금 보시나요? 이 빨간 슈즈하고 검은 슈즈. 자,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에 넷. 넷 해도 또 이렇게 맞물리죠. 그 다음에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예, 다 제가 리드를 바꿔 움직인 겁니다. 이 오른손에, 남성분의 오른손에 리드를 바꿔 움직인 거고, 발은 절대 뭐 이렇게 피해 다니고 뭐 이렇게 막 밟을까봐 쩔쩔매지 마시고요. 서로가 교차되게 움직이시면 돼요. 서로가 교차되게. 아, 그거는 아마 이제 호흡 맞춰서 연습하시면 되고요. 한번 양손을 잡고 홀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전진, 후진 하나, 둘 스텝만 먼저 볼게요. 시작. 전진. 자, 전진도 스탑. 아, 전진도 한번 보시면은 여성 발을 피해 가시는 게 아니고요. 아, 이 몸으로 여성을 미는 겁니다. 밀고 그 여성이 있던 발. 자, 다시 한번 보실까요? 자, 남성의 왼발과 여성의 오른발이 그냥 밀리는 거예요. 내가 그냥 밀리는 거예요. 피해 다니지 마세요. 자, 밀어보세요. 그냥 밀렸어요. 근데 밀렸는데 이제 다행인 게 발이 45도 대각선이다 보니까 그냥 이게 안 밟아요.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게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피해 다니면서 여성을 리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몸은 정정당당하게 여성 앞쪽으로 전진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전진을 하시면서 발만 45도 가시면 돼요. 시작. 이게 전진. 그 다음에 후진은 또 몸이 후진하면서 그냥 후진하면 여성은 저절로 가요. 여성은 뭐 어디 뭐 혼자만 다 이렇게 밀 수가 없어요. 이 팔이 프레임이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자, 후진, 후진. 그러면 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셋은 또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예, 교차가 되게 남성발 안쪽으로 인사이드 쪽으로 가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심을 서로가 남성 왼발, 여성 오른발에 잡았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몸만 회전하면 리드가 됩니다. 몸만 회전, 그냥 회전하면 이렇게 돼요. 네. 이거는 뭐 어려운 힘이 있거나 고난이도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요. 중심 잡고 내 몸통만 돌리면 여성은 저절로 됩니다. 예, 그거 원리를 빨리 깨우치시면 아마 이제 부루스의 중급을 가실 수 있습니다. 다시 시작. 하나, 여섯, 아, 다섯, 여섯. 네. 다시 보실게요. 하나, 자, 하나는 그냥 여성을 밀고, 그리고 또 이제 후진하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또 후진하면은 여성이 인사이드 들어갑니다. 발 바깥쪽으로 빠지시지 마세요. 그 다음에 그냥, 예, 그냥 몸만 돌리면 돼요. 중심만 잘 잡고, 그 다음에 다섯, 여섯, 다섯, 여섯도 서로가 인사이드로 갑니다. 예, 서로가 인사이드로 이렇게, 서로가 이렇게, 예, 발 바깥쪽으로 빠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시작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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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로타리 스텝, 잘 보셨죠? 서로 발이, 여기서는 또 중요한 포인트가, 중요한 리드폼 포인트가 서로 발이 교차가 돼야 됩니다. 서로 발이 아웃으로 빠지면 안 돼요. 서로 발을 그대로 같이 움직이거나 아니면 인사이드로 들어가야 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로타리 6보예요. 다섯. 이게 몸이 이렇게 혼자서 돌아가야 돼요. 남자가 이거 다 눌러주기를 원하면 남자 너무 불쌍해요. <laughs> 나 혼자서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하나, 둘, 오른발 회전. 뒷발, 앞발 회전, 넷, 다섯, 여섯. 뒷발, 앞발 회전. 자, 이때 왜 오른발이 다 중요해요. 오늘 여러분 로타리 스텝에서 오른발이. 뒷발, 앞발 회전. 다섯, 여섯. 뒷발, 앞발 회전. 다섯, 여섯. 뒷발, 앞발 회전. 다섯, 여섯. 회전. 뒷발, 앞발 회전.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자, 이 자세 잡고 연습하셔야 돼요. 발만 가지고 이런 거 해버리면 남자가 리드하기가 힘들어요. 다 프레임이 돼 있어야지. 니아카 아시죠? 만약 니아카에서 손잡이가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냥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니아카가 편하게 움직이는 거죠. 무거운 물건도. 그러니까 손잡이를 내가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팔 하고 연결이 이 팔 텐션감으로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내 몸을 알아서 그냥 뭐 내 몸을 밀고 당기고 다 해주겠지. 그거는 착각이에요, 여성분들. 남성분들 고생시키는 길이에요. 내가 이렇게 몸이 나비처럼 가벼워야 돼요. 깃털처럼 가벼워야 돼. 이렇게 연습하셔요. 발만 외워갖고는 안 돼요. 음악을 내가 여성분들은 여성들 음악을 아주 여유롭게 탈 줄 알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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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거 하실 때 이렇게 신발, 미끄러운 신발 신고 하셔야 돼요. 집에서 연습하실 때, 그리고 돌 때 미끄럽지 않은 신발이나 뭐 그런 환경에서 연습하시면 발목이나 무릎 상해요. 그러니까 신발을, 미끄러운 신발을 신으시고, 아니면 양말이라도 잘 미끄러지는 양말을 신으셔야 돼요. 맨발로 있다가 발바닥 다 까져요. 발바닥 아파요.
왜 말을 못했나.
쿵짝 이렇게
1년하고
잘 미끄러운 데서 꼭 하세요.
처럼
쿵짝. 하고 이게 아주 예.
가슴을 적시는데 어느새 계절은 가고
쿵짝 자세 잡고 쿵짝
다시 봄이 물들었네. 그러나 세월은 찾는다는 오히려 나를 울리네.
쿵짝 쿵짝 뒷발 앞발 셋, 넷, 다섯.
널 사랑한다고
노래 한 곡으로 이렇게 연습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냥 나 발 외웠어, 발 모양 외웠다고 춤이 되지 않아요.
어서
이렇게 음악, 나 혼자도 이렇게 운동 삼아 이렇게 하셔야 돼요. 나중에 땀날 정도로. 뒷발, 앞발, 셋, 넷,
사랑이란 그리운 너무
셋, 넷, 뒷발, 앞발, 셋, 넷.
나에게는 찾아올 줄을 모르고 이제는 잊어야 할 그리운 그대 모습 어이해 내 곁을 떠나지 않아.
네, 이렇게 로타리 4보하고 6보를 한번 배워봤습니다.